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앞에 보이는 링컨의 코세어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링컨의 코세어 2.0 AWD Reserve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항시 4륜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21년 11월 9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는 29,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2000cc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성능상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의 미세 누유도 없고요. 차량은 1인 신조의 보험 이력도 빵원인 상당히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가 5,720만원 정도 나왔던 차량인데요. 일단 연식이랑 키로수 자체가 완전 준신차급이죠. 자, 준신차급 스펙을 갖고 있지만 그래도 출고 당시 때 가격보다는 많이 감가가 된 상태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3,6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에 한 2천만 원 정도 감가된 상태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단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 아래쪽에는 레이더 센서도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핸들까지 잡아주고 차간거리까지 알아서 조절을 해주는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보셨던 것처럼 연식과 키로수가 준신차급 스펙을 갖고 있는 만큼 외관 컨디션도 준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릴 하단부에는 이쪽에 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도 같이 영상을 통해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타이어 잔여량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앞쪽 타이어가 한 70% 정도 상당히 짱짱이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자, 휠 스크래치 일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미러 하단부에는 또 카메라가 있어요. 양쪽으로 카메라, 그리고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이렇게 총 카메라가 4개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around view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외판 컨디션도 자, 문콕 없이 깔끔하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잔여량 뒤에도 동일하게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에 휠 컨디션도 휠 스크래치 일체 없습니다. 자, 뒷 라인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하단부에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자, 뒤에 테일 램프는 일체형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트렁크는 일반 트렁크 아니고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에 내장재도 이렇게 매트를 씌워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던 티가 나고 있고요. 이쪽에 버튼이 또 두 개가 있는데요. left, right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앞으로 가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2열을 폴딩을 해서 넓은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실내도 일반 블랙 컬러가 아닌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내 컬러가 상당히 화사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측면 라인도 비춰드릴 건데요. 자, 뒤에 휠 컨디션도 휠 스크래치 없고요. 그리고 앞에도 휠 스크래치 없고요. 외판도 문콕도 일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외관 컨디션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도어 쪽에는 터치패드가 있죠. 키를 소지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서 차량 문을 열고 잠글 수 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화사한 컬러의 실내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컬러는 블랙과 이 베이지의 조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투톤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운전석 시트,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키는 메인 키와 보조키 포함해 총 2개가 있고요. 차량 키에는 원격 시동 버튼도 있고요. 트렁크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시동도 상당히 조용하게 걸리고 있습니다. 2.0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 맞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정숙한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고요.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로수 이쪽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 29,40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계기판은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위쪽 상단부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쪽 보시면 핸들은 핸들 리모컨이랑 그리고 앞쪽엔 paddle shift, 그리고 핸들 아래쪽에 여기 버튼 보이시죠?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은 smart cruise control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으로 보시면 차량이 정품 디스플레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터치 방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에는 후방 카메라, 우측에는 around view 나오고 있고요. 하단부에 보시면은 버튼이 세 가지가 있죠. 자, 파킹 보조 시스템인데요. 자, 액티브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거는 오토 스타트랑 스탑 조절할 수 있는 기능과 그리고 카메라, 자, on off 버튼까지 이렇게 버튼 눌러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하단부에 보시면은 자, 기아는 버튼 방식으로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오디오 기능과 풀 오토 에어컨 기능, 핸들 열선 기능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과 통풍 시트까지, 수납 공간이랑 시가잭, USB 잭, 그리고 C타입 잭도 있고요. 자, 뒤에는 컵 홀더 두 개랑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스크롤과 전자 파킹, armrest 안쪽으로는 자, 이렇게 수납 공간. 자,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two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단말기. 자, 위에는 밖에서 보여드렸던 썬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시원하게 잘 빠져 있죠. 자, 실내 내장재도 상당히 깔끔해요. 외관만 상당히 좋은 게 아니고요. 실내도 준신차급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요. 자, 뒤에 시트도 상당히 보송보송하고 색감도 상당히 잘 살아있죠. 뒷좌석 공간은 딱 적정한 사이즈를 갖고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무릎 공간은 한 주먹 2개 정도, 그리고 전고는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송풍구 2개랑 후석 열선 기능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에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 오, 상당히 많이 있어요. USB 잭 2개랑 이쪽에는 USB 잭이랑 또 C타입 잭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컵홀더 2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후석 내장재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후석도 앞좌석 못지않게 뒤에도 완벽하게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의 전체적 외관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